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산타 할아버지와 순록 두 마리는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어요. 산타 할아버지도 순록들도 몹시 지쳐 있었죠. 세상의 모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 돌아오는 길이었으니까요. 저녁을 먹고 나서 산타 할아버지는 순록들을 침대에 누워주었습니다. 그런데 순록 한 마리가 몹시 아프다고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먹지 말아야 할 걸 주워 먹고 탈이 났나 봐요. 산타 할아버지는 순록을 한참 푹 재우고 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죠.
달팽이, 거북이, 하마,
이제 산타 할아버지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어요.
달팽이, 고양이, 고양이, 거북이,
산타 할아버지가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우려는데 뭔가가 눈에 띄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가슴이 쿵쿵 뛰었어요.
달팽이, 거북이,
침대 발치에 선물자루가 놓여 있었는데
달팽이, 거북이,
그 속에 선물 하나가 아직 남아 있었거든요.
달팽이,
할아버지는 선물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하비에게 줄 선물이었어요.
달팽이, 거북이, 하마,
산타 할아버지는 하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비네 부모는 너무 가난해서 아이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줄 수가 없었어요.
달팽이, 거북이, 하마, 달팽이, 고양이,
하비, 하비는 여태껏 선물이라고는 딱 한 번밖에 받아보지 못했어요.
고양이,
그건 바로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이었죠.
달팽이, 거북이, 하마, 고양이,
하비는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살고 있었어요.
달팽이, 거북이, 하마, 고양이, 고양이, 하마,
산타 할아버지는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순록들은 벌써 잠이 들었고 게다가 한 마리는 끙끙 앓고 있었죠.
달팽이, 거북이,
하지만 산타 할아버지는 하비에게 줄 선물을 갖다 주어야 했습니다.
고양이, 거북이,
산타 할아버지는 잠옷 위에 외투를 걸쳤습니다.
달팽이,
산타 할아버지는 신발을 신고 모자를 쓰고 하비에게 줄 선물이 든 선물자루를 짊어지고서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를 하비 오두막집을 향해 터벅터벅 걷기 시작했어요.
아기 콩, 아빠 콩, 저,
무척 추운 겨울밤이었습니다. 얼마 가지 않아 산타 할아버지는 비행기 조종사를 만났어요.
아기 콩, 아기 콩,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나는 산타크로스 아라오. 내 자루 속에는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사는 하비에게 줄 선물이 아직 남아있다오.
아기 콩, 아빠 콩,
그런데 이제 곧 날이 밝겠구려. 조종사가 말했죠. 제 비행기에 타십시오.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비행기는 푹 날아올라 밤하늘을 가로질러 롤리폴리 산으로 달아갔습니다.
이게 또 뭐지? 토끼, 고양이, 고양이가
붕붕붕붕붕붕붕붕붕. 갑자기 함박눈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조종사가 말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눈이 많이 와서 더 이상 모셔다 드리지 못하겠어요. 비행기는 꽝 하고 땅에 내려앉아 한참을 미끄러져 가서 그제야 멈춰섰습니다.
토끼, 고양이, 오이,
하지만 이 고개를 넘으면 자동차 정비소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울지. 토끼, 고양이, 오이, 고양이 사도야.
그곳에 지프를 가진 남자가 있으니 그 사람이 도와드릴 겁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눈밭을 헤치고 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
토끼, 고양이, 오이, 고양이 사도야.
고개를 넘어가니 자동차 정비소가 있고 그곳에 지프를 가진 남자가 있었습니다.
사도 오구야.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이보시오, 나는 산타크로스라오. 내 자루 속에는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사는 하비네에게 줄 선물이 아직 남아있다오. 그런데 이제 곧 날이 밝겠구려. 남자가 말했습니다. 제 타에, 차에 타십시오.
토끼, 고양이, 사도, 오이, 고부터 고기에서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모셔다 드리죠. 지프는 덜컹덜컹 들판을 가로지, 가로질러 롤리폴리 산으로 달려갔습니다.
고양, 사, 토끼, 오이,
갑자기 지프가 끼 미끄러지더니 울타리를 부수고 들어가 나무를 깡 들이받고 말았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눈밭으로 굴러떨어졌죠. 남자가 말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오이, 고양이, 고부터 고기,
더는 모셔다 드리지 못하겠어요. 하지만 언덕을 내려가 강을 건너면 오토바이를 가진 소년이 있어요.
고양이, 사도, 고양이,
그 소년이 도, 도와드릴 겁니다.
고부,
산타 할아버지는 언덕을 내려가 강을 건너서 오토바이를 가진 소년을 찾아냈습니다.
토끼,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사도, 고양이가 토끼도 고양이 좋아, 오이들을 사주시고 해주고
얘야, 나는 산타크로스란다. 내 자루 속에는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사는 하비에게 줄 선물이 아직 남아있단다. 그런데 이제 곧 날이 밝겠구나. 소년이 말했습니다. 제 오토바이에 타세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오토바이는 붕붕 롤리폴리 산으로 힘차게 내달렸습니다. 붕붕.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오토바이는 꽁꽁 엉기를 달리다가 그만 미끄러지고 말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도 소년도 오토바이에 굴러떨어졌어요. 소년이 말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토바이가 망가져서 더는 모셔다 드리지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계곡을 지나 숲속으로 들어가시면 스키를 가진 소녀가 있어요. 그 소녀가 도와드릴 겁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계곡을 지나 숲속으로 들어가서 스키를 타고 있는 소녀를 찾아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얘야, 나는 산타크로스란다. 내 자루 속에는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사는 하비, 하비에게 줄 선물이 아직 남아있단다. 그런데 이제 곧 날이 밝겠구나. 소녀가 말했죠. 제 스키에 타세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싱싱싱 싱싱. 덜커덩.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우당탕 쿵탕 스키가 부러지고 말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도 소녀도 눈밭으로 굴러떨어졌죠. 소녀가 말했어요. 산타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제 스키가 부러져서 더는 모셔다 드리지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이 가파른 산등성이만 넘어가시면 바로 롤리폴리 산 기슭이에요. 그 속에 그곳에 튼튼한 밧줄을 가진 등산가가 있으니까 그 사람이 도와드릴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는 가파른 산등성이를 넘어가서 밧줄을 가진 등산가를 만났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여보게, 나는 산타크로스라네. 내 자루 속에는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지막집에 사는 하비에게 줄 선물이 아직 남아있다네. 그런데 이제 곧 날이 밝겠구먼. 등산가가 말했죠. 제 밧줄을 꽉 잡으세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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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으아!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밧줄이 또 끊기고 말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하마터면 롤리폴리 산 아래로 대굴대굴 굴러 떨어질 뻔했죠. 등산가가 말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밧줄이 끊어져서 더는 못 올라가겠어요. 하지만 저 절벽을 올라가 바위덩이 몇 개만 넘으면 산꼭대기에 조그만 오두막집이 있어요. 하비는 바로 그 오두막집에 살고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절벽을 올라가 바위덩이 몇 개를 넘었습니다. 마침내 할아버지는 하비네 오두막집에 닿았어요. 하비네 오두막집이지?
응.
음. 산타 할아버지는 지붕으로 기어 올라가 굴뚝을 타고 내려가서 하비네, 하비 슬램, 하이비 슬램펜버거의 양말에 선물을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산타 할아버지는 다시 집으로 먼 여행을 떠났죠. 따그닥 따그닥 싱싱 싱싱 우, 우 숭숭 툭툭툭툭툭 칙칙 짱 대굴대굴대굴대굴 짭짭짭.
아, 힘들어, 힘들어. 집으로 돌아온 산타 할아버지는 순록이 괜찮은지 살펴보고 이불을 잘 덮어주었습니다. 어느새 크리스마스 아침이 밝아오고 있네요. 산타 할아버지는 침대로 가서 금방 골아 떨어졌습니다. 아주 아주 멀고 먼 롤리폴리 산꼭대기 오두막집에 사는 하비는 침대 발치에 걸어둔 양말에서 선물을 꺼냈어요. 과연 무슨 선물이었을까요? 끝! 크리스마스 선물!